김희재 넌 나의 전부야. 전국 방방곡곡. 오늘은 용산 KTX 타고 희랑들의 잔치가 열리는 2023 순천만국제정원 박람회 붐업 페스티벌 출발합니다. 조금 더 함께하고 싶고, 조금 더 행복하고 싶고, 조금 더 희재 축제를 더 즐기고 싶은, 아직도 희재님 단꿈에서 깨어나기 싫어. 아침 이슬 밟으며 순천으로 고고싱. 아침 일찍부터 전국 희랑버스, 자차, KTX로 달려와 주신 열정희랑님들. 오메오레, 오메오레, 이게 몇 대요? 17대가 일렬로 전국 희랑버스의 아름다운 모습에 뜨거운 시니지 사랑 감동받고 소리쳐 외쳐요. 희랑별 영원하라. 온통 우리 별님 생각으로 희노애락 모두 함께하는 열정희랑님들. 희랑 생각으로 언제나 감사함을 얘기하는 희재님. 희랑과 희재는 모두 한마음으로 서로를 희랑하는 김희재 팬덤. 노란색 자켓과 멋진 스키니진을 입고 등장. 대세남 트롯 대세 김희재 가수. 희랑과 관중들의 열렬한 함성과 떼창으로 김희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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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봅니다. 주황파워 희랑님들. 오늘도 주황주황 오렌지 군단의 물결로 즐긴 2023 순천만국제정원 박람회 붐업 페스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